이 현대소설은 문학 전체 중에서 난이도가 가장 어려워지기 좋은 파트입니다. 뭐 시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좀 쉬운 경우부터 어려운 경우까지 좀 난이도의 편차가 큰 편인데요. 소설은 어떤 지문이라도 기본 이상의 난이도는 해요. 그리고 아주 어려워지기도 좋은 그런 영역이라서 좀 기본기를 튼튼하게 익혀놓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일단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죠. 중요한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구성하는 요소도 많고요. 뭐 시점, 인물, 갈등 등등등 해서 이 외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인물, 사건, 배경이죠. 자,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소설 구성의 3요소라고 해서 이 인물, 사건, 배경이 없으면 내용 구성이 조금 어려워진다 이렇게 알고 있죠. 자, 얘네가 제일 중요한데 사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여기까지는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잠깐 한번 생각해 볼래요? 인물, 사건, 배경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할까? 제가 현장에서 이걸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배경을 얘기하는 친구는 거의 없습니다. 사실 배경은 좀 단순하거든. 막 변하는 것도 아니고 10명 중에 1명 나오거나 말거나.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열의 아홉은 인물과 사건 요 둘 중에 하나로 나뉘죠. 근데 그 근거를 보면은 거의 다 비슷해요. 뭐 인물이 있어야 사건을 전개하죠. 아니면은 인물이 있어도 사건이 없으면 내용 전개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근거를 잡지만 사실상 똑같다. 근데 이 둘 중에 어떤 하나의 포인트를 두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굉장히 큰 차이를 낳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 첫 번째 거 보시면 얘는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지문을 읽어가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A, B, C, D가 각각 다 사건인 거야. 그러니까 A라는 사건이 있는데 이 사건과 관련해서 어떤 A와 B라고 하는 인물이 막 등장하고 다른 사건으로 넘어갔더니 이번에는 뭐 B랑 C라는 사람이 나온대. 뭐 그 다음 사건으로 넘어갔더니 여기에 연관되는 사람은 D고 마지막 사건으로 넘어갔더니 여기에서는 막 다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인물을 집어넣고 그 사이에 뭐 갈등이든 뭐 어조든 문제든 이런 것들을 체크해 나가면요. 이 사건의 개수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해서 내용 파악이 굉장히 어려워지죠. 이 사건이 몇 개의 사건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시험 문제 보기 전까지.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약간 좀 위험해질 수 있는 소재가 다분히 있습니다. 자, 근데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읽잖아. 자, 두 번째 게 인물이거든요. 여기 A, B, C, D가 인물이야. 이렇게 읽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지문 초반부 읽으면서부터 A라는 인물과 B라는 인물이 있구나. 이 사이에 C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얘가 아마 주인공인가 보다. C가 있고 D라는 인물과 대립하고 있고 얘가 나쁜 놈이야. 근데 E라는 인물이 나와서 D를 도와주네. 이런 식으로 내용을 정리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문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읽으면서 이렇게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파악을 해가기 때문에 내용 전체, 이 내용 구성이 굉장히 쫀쫀하게 잘 엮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다가 관련된 사건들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잖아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그래서 얘가 뭘 말하고 싶은 건지, 내용 전개를 통해서 뭘 말하고 싶은 건지, 뭐 예를 들면 뭐 비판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것들까지도 훨씬 더 한눈에 잘 파악하기가 좋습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소설 해석할 때 가장 첫 번째 초점에 둬야 되는 게 뭐다? 인물 중심의 해석이다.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사건 안 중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실전에서 조금 더 활용을 하려면, 그러니까 모든 시험 공부는 시험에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 시험에서 실전적인 효율을 높이려면 인물 중심으로 해석을 해가라. 아시겠죠? 자, 조금 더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인물을 중심으로 해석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 이게 궁금하잖아. 이렇게 이름만 쓰라는 것도 아닐 테고. 자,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내용을 파악한다는 건요, 딱 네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얘가 사실상 포인트예요. 이걸 반드시 기억을 해놔야 돼요. 자, 소설에서 인물을 파악한다고 하면 일단 첫 번째, 인물의 성격을 파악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읽어나가면서 얘가 적극적인지 소극적인지 이런 것들을 짚어나가야 돼요. 두 번째, 심리. 세 번째, 내면. 네 번째, 태도. 자, 소설에서 인물에 대한 정보다 그러면 요 네 가지가 전부입니다. 그래서 얘네를 앞에 것만 따서 외우는 거야, 그냥. 성심, 내태. 이렇게. 다시, 소설에서 중요한 건 인물이야, 무조건. 그러니까 인물에 대한 걸 파악한다라고 하면 다른 말로 인물의 성심, 내태를 파악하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된다고요. 알겠죠? 그래서 요 사이사이에다가 뭐 심리가 어떻다, 뭐 기쁨에서 뭐 분노로 변했다 등등 이런 것들 체크해 나가면은 훨씬 더 내용 파악이 깔끔하게 잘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소설은 내용이 되게 길잖아. 지문 거의 한 페이지 이상 차지할 때도 좀 많죠. 그래서 성심내태를 파악하는데 그냥 저거만 놓고 넘어가면은 나중에 알아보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뭘 활용해야 되냐면은 인물 관계도를 활용해야 돼요. 제가 여기다 그린 것처럼 시험장에서도 그려가는 겁니다. 지문 읽으면서. 이해돼요? 지문 다 읽어서 그리는 게 아니고 지문 눈으로 보면서 동시에 여백에다가 그려나가는 거고, 지문 해석이 다 됐다 그러면 인물 관계도도 딱 마무리가 된 거야. 시험장에서 문제 풀 때 어떻게 지문 막 뒤지는 것보다도 인물 관계도를 보면서 문제를 풀어나간다, 이 느낌으로 가는 거지. 그렇게 해야 조금 더 헷갈리지 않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가 있다고. 이해돼요? 자, 한 번만 정리합니다. 소설의 포인트 인물이야. 인물을 파악한다는 건 성심내태를 파악한다는 거. 성심내태 어떻게 해? 인물 관계도 그려가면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정보를 집어넣어라. 됐죠?